예, 오늘은 사십이 가 예, 생명의 언약입니다. 예, 벌써 사십이 가인데요. 또 시험 칠 때가 다가오는 것 같은데. 예, 사십이 가 생명의 언약. 예. 대요리 이십 문답, 소요리 십이 문답입니다. 먼저 내용 보고 어, 성경 말씀 우리가 그렇게 잠깐 보겠습니다. 사람의 창조 후 시작. 사람의 창조 후 하나님은 생명의 언약을 맺고 그가 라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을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예. 저도, 저도 말씀을 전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막 성경이 이제 되게 이렇게 이제 두껍고 어, 그렇다고 생각돼요. 성경을 한번 다 읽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죠. 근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또 설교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예 말씀 안에 사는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아, 참 약간 감사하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뭘 생각하느냐, 뭘 말하느냐, 또 이런 거에 따라서 사람이 아무래도 그 영향을 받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설교에도 나왔고 또 우리가 얼마 전에도 봤지만 예, 지금 그, 어, 오후 설교는 예, 지금 하나님의 우리가 형상으로서 인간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살펴보고 있잖아요. 오후에. 예, 거기에 우리가 오늘 아침 설교도 이야기했지만 창세기 이 장에서는 언약을 맺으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창세기 일 장이 창조, 이 장이 창조의 설명이 계속되지만 이 장은 언약, 언약 체결이에요. 그 다음에 삼 장이 뭔가 하면 타락 이렇게 되거든요. 창세기에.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언약을 맺으셨다. 이제 언약은 첫 언약이 뭐냐? 아담과 맺은 겁니다. 아담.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는 어, 그가 이렇게 했지만 오늘은 아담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사실 하와와 언약을 맺은 게 아니라 아담과 맺었어요. 아담과 맺어서 그것이 하와에까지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대표의 원리예요. 대표의 원리. 그래서 뭐 남자가 낫다, 여자가 낫다 그런 측면이 아니라 어쨌든 하나님은 아담과 언약을 맺었어요. 그러니까 아담과 언약을 맺었어요. 첫 언약은. 그 언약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내용에 있지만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마라. 그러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망이 없거든요. 아직 사망이 들어오지 않았는데 괜히 하나님의 언약을 맺어서 사람을 죽게 하시느냐. 이건 뭐냐 그러면 그 언약을 지키면 어떻게 될 거냐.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그러면 언약을 지키면 안 죽는다? 안 죽는 것은 지금 안 죽잖아요.
이 아직까지 죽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직 죄가 없기 때문에 죽음이 없어요. 죽음이 없는데 어, 따먹지 않으면 어, 죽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옛날같이 그냥 그냥 둔다는 말 아니에요. 그러면 그 앞뒤가 안 맞잖아요. 언약을 체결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옛날하고 똑같다. 그냥 놔두고 안 지키면 죽인다. 그러면 이제 뭐냐 하면, 네, 언약을 지키면 안 죽는다가 아니라 영생을 얻는다인데, 그 영생은 안 죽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삼아 주시는 것이다. 자녀를 삼아 주시는 것이다. 아, 사실 오전에 제가 설교에는 말씀을 드리지 않았지만은 오늘 그, 어, 오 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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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 바로 아브라함의 자녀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브라함의 자녀. 예, 그런데 예, 구약에는 보면 예, 우리가 창세기 오늘 십오 장 삼 절 뭐 이런 데 보면 오 절 이런 데 보면 어, 아브라함의 씨로 나온다고요. 씨. 그냥 씨가 장, 이 자녀거든요. 자녀. 근데 신약 시대 때 이 자녀라는 개념, 이게 이제 영생의 개념이에요. 오늘 아브라함의 자녀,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자녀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을 왜 맺으셨냐 이라면 자녀 삼으시려고 맺은 거예요. 그러면 그전에는 자녀가 아니었냐? 자녀가 아니었어요. 그전에는 만물의 영장일 뿐이에요. 잘 아셔야 돼요. 만물의 영장이에요. 영장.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리고 지키고, 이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한 인간이 최고의 존재란 말이에요. 이게 만물의 영장이에요. 만물의 영장성 이렇게 이야기해도 돼요. 예, 만물의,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머리다 이 말이에요. 만물의 최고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만물의 영장인 것이 왜 영장이냐? 왜 인간이 만물의, 모든 만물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특별히 두 가지 다스리고 지키는, 다스리고 지키는 것은 인간이만 하는 거거든요. 짐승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는 했어요. 그러나 인간에게만은 다스리고 지키라까지 다섯 가지 이야기하거든요. 이 만물의 영향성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의존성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가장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 사, 하나님의 형상을 한 인류가 가장 고급스럽게 살려면 하나님께 의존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의 그 고귀함은 하나님께 의존할 때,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 기대고 하나님께 의지할 때 인간은 가장 고급스러운 존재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예, 이것도 우리가 또 지지난주에 본 거죠. 예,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됨이 뭐냐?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자녀가 말하면 듣고 또 하나님이 지시하시면 그 자녀는 따르고, 그래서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그게 바로 자녀됨입니다. 자녀됨. 예. 그래서 언약을 맺은 목적은 뭐냐 하면 자녀를 삼아 주시려고 맺은 것이고, 자녀 삼는다는 것은 뭐냐 하면 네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곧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 그렇다고 하나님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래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리고 하나님의 면전에 사는, 그래서 얼굴을 마주보고 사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됨, 그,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래서 왜 언약을 맺으셨냐 이러면 자녀 삼으시려고. 그러면 아담이 순종했으면 자녀가 됐어요. 그런데 불순종했기 때문에 아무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그냥 인간이에요, 인간. 하나의 피조물로서. 그런데 첫 번째 가졌던 영장성을 상실해버려요. 예. 그래도 좀 남겨놓기는 했지만 첫 번째 가졌던, 본래 아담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충만케 하고 지키는 그걸 상실해버려요. 인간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참해진 거죠, 인간이. 그래서 인간이 다시금 만물의 영장성을 회복하려면, 만물의 최고의 존재가 되려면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 있지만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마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 그 나무는 먹으면 죽고 그 다음에 생명나무는 먹으면 살고, 그래서 그 열매에 예, 죽음이 있고 생명이 있다 이러면 결코 안 됩니다. 이거는, 예. 우리나라의 저 전도관이니 무슨 저, 저, 예, 전부 다 우리나라 이단이 그 박태선이 그, 예, 문선명이나 할 것이 전부 공통점이 뭔가 하면 이 창세기 여기를 그렇게 해석해요. 예, 그냥 그 열매가 죽음의 열매고 그 열매 안에 무슨 독이 있고 생명의 열매는 무슨, 예? 그리고 뭐 생명의 열매는 뭐 누구고 뭐 막 입에 담기도 싫어 막 그런 이, 이단들이 있어요. 예. 그러나 우리는 잘 아셔야 됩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 그 열매가 독이 있다. 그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이 순종을 시험하신 거예요. 순종을.
저것을 두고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 그러면 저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었잖아요. 그러면 불순종했기 때문에 죽는 거지. 저 열매가 무슨 독이 있어서 죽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저 열매가 독이 있어서 죽는 거예요. 제가 전에 그런 한번 비유를 들은 적이 있죠. 예. 예. 제가 여기 이렇게 무슨 이렇게 노끈 같은 걸 하나 갖다 놓고, 예. 우리 노끈을 갖다 놓고 너 여기 넘어오면 내가 백만 원 줄게. 아, 아, 안 넘어오면 백만 원 줄게. 넘어오면 네가 나한테 십만 원 줘. 그러면 이 노끈이 백만 원, 노끈이 십만 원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노끈이 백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노끈을 넘어오면 어 그래 백만 원 줘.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뭔가 하면 표라고 한단 말이에요. 표. 그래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 나무, 생명나무는 전부 다 뭐예요? 표예요. 표. 표예요. 예. 도장 이런 거와 비슷해요. 실체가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생명나무에 생명이 있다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생명나무에 생명이 있는 거 아니고 생명나무는 뭐예요? 생명나무는 여호와 하나님께 순종하고 여호와 함께 붙어 있는 사람은 생명나무에 예, 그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그 생명나무예요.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은 사람은 생명을 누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에덴 동산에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가죽옷을 입혀서 에덴 동쪽으로 내, 내, 어, 내보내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생명나무는 바로 그 생명나무가 나무에 생명이 있다. 그게 아니에요. 네. 그러나 그래서 우리는 하여튼 크게 그렇게 아시면 돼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무슨 그게 무슨 뭐 이렇게 저기 안데슨 동화집에 나오듯이 뭐 그거 뭘 따먹으면 죽고 하는 그런 그게 아니고 또 생명나무의 어떤 열매도 생명에 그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어야 생명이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것이 나에게 있으면 그 선악의 기준이 나에게 있으면 그건 죽음이다 이 말이에요. 선악의 기준이 나에게 있으면 죽음이에요. 그래서 내가 선과 악을 안다라고 나서는 것은 죽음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옳다 그러면 옳은 것이고 하나님이 서라면 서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것이 생명이고 내가 옳다 하는 것은 죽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언약의 시험으로 하신 거예요. 언약의 시험으로. 그래서 항상 우리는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 어떤 하나님이 한번 이게 무슨 가치가 있어. 믿는 게 무슨 가치가 있어. 근데 믿으면 영생에 이르잖아요. 예배가 무슨 가치가 있어. 뭐 예배요. 뭐 하나 막 빌딩 짓는 거 이런 게 훨씬 가치가 있지. 뭐 예배가 그렇게 가치가 있어. 야, 굳이 예배 드려야 되나? 뭐 빨리빨리 우리 뭐 여행 가는데 바쁜데 빨리빨리 어, 주일 예배 한 빵빵 그 뭐야 그 외국에 막 다니고 이러면 학생들도 그럴 수 있어요. 네. 신학생들도 그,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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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상하게 뭐, 뭐, 수요 예배는 한국서만 드리고 그 외국 가면 안 드리는 거예요. 어, 그, 그 다른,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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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요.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자기도. 그러나 예배 드린다는 게 뭐예요? 무슨 우리가 앉아서 무슨 찬송을 하고 뭐 하고 이런 게 무슨 값을 따져서 그게 아니라 이 말이야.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열매가 무슨 그, 그, 그게 죽음의 열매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순종하면 복을 누리는 거고 순종하면 자녀가 되는 거고 항상 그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약에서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이 첫 언약은 뭐냐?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고, 그리고 순종한다는 것은 그 뭐냐? 하나님 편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생각대로 하지 않고, 그러니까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의 행사를 기대하고 여호와께 의지하고 사는 거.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갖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제는 우리가 이걸 보면서 여러분도 그렇게 잘 생각하시겠지만 열매를 먹고 열매 때문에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말씀을 어기니 사망이다. 이렇게 돼야 돼요. 그 말씀 어긴 게 뭐예요? 죄란 말이에요. 죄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게 죄거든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러면 왜 열매를 먹어 죽으리라? 열매가, 그 열매가 바로 표란 말이에요. 표. 예? 그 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신약으로 말하면 성례 이런 개념이 있어요. 이 구약에. 그겁니다. 그래서 행여라도 무슨 열매가 있고 그 열매를 먹으면 생명에 이르고, 이게 전부 이게 이단들이에요. 그거는. 예. 뭐가 있고 무슨 무슨 어? 뭐 이거 누가 기도한 물인데 이거 마시면 뭐가 되고, 이게 전부 그 이단들이에요. 그거는. 예. 무슨 뭐 감로수가 흘러내리고 뭐 우리나라에 보면 그 옛날에 무슨 영생교니 무슨 전부 다 이단들은 다 그래요. 뿌옇게 막, 예? 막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물질의 생명이 있겠냐 이 말이에요. 물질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의뢰하고 여호와를 믿고 그 생명이 그 생명. 예? 떡과 잔이 살과 피이다. 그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표하는 것이지. 예? 떡과 잔 물질이 그건 아니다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예, 표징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표징. 예, 그건 마찬가지예요. 성례하고. 이런 것을 우리가 평소에 들어놓으면요, 실족 안 해요. 이런 거 다 창세기 여기에 이단들 다 있어요. 우리나라 이단들. 전부 다 여기에. 뭐 피가름이니 뭐니 하면서요. 자, 로마서 십 장 오 절 시작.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 하였거니와. 이 말은 예, 다른 말이면 순종해야 살아요. 항상 이건 맞아요. 그러나 이제 우리는 불순종, 우리는 순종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안 해도 되냐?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변개치 않아요. 그러면 뭐예요? 예수님이 대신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순종하러 오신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 꼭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안 해도 돼. 아닙니다. 예수님이 대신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것 삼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 항상 순종해야 돼요. 의로, 오늘, 오늘 우리가 아침에도 의에 대해서 봤지만 우리는 이제는 없는 거로, 하나님은 절대 없는 거로 안 합니다. 한번 명령한 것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못 이루니까 대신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이루십니다. 항상 그게 질서입니다. 어? 하나님이 이거 행하라 그러는데 하나님, 하나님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목사가 안 하면 딴 사람이 합니다. 목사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신다면 합니다. 예. 내가 없으면 안 된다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면에서 더 겸손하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게 일 맡겨 주셨으니 감사하다 하면서. 그러나 내가 없으면 아니요, 해요, 하나님이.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예, 바로 하나님은 명령하시면 지켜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못 지킵니다. 그러면 못 지키니까 이제 없, 없는 거로 하자, 없는 거로 하자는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끝내 이루십니다. 누가 이루시냐? 하나님의 아들이 이루십니다. 그게 오늘 여기 지금 말씀이 로마서 십 장 오 절. 그래서 제가 여기 옮겨놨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창세기 이 장 구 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생명나무는 그 열매가 먹으면 안 죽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 열매를 먹으면 예, 죽고, 그래서 그 열매에 생명이 있고 열매에 죽음이 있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 잘못 해석하는 게 성경 전체를 망가뜨리고 맙니다. 그 이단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것을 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순종하는 거, 요 작은 거 하나, 이걸 아주 귀하게 보신다는 거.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